용돈이에요.
아니 그걸 뭐 하려고? 그거 아니야.
이번에는 봉투가 좀 번거로워요.
아 이게 돈이 너무 많다야. 이게 아니다. 야.
형수 좀 줘.
봉투가.
아니 형수가 왜 나는 뭘 자꾸 들여다봐. 샘내지 마라.
작은 아버님은 제가 1년에 몇 번 못 빼기 때문에 용돈입니다. 가서 이제 또 <laughs> 싫어요.
자주 보자 우리.
싫어요.
우리 자주 보자. 얘는
싫어요. 싫어요.
아니 사람이 왔는데 커피라도 한 잔 줘야지 어떻게 커피라도 한 잔 안 줘? 아니 그리고 저 미르님 저 말이 왔으면 미리 알아서 커피라도 좀 타오고 이래야지. 꼭 내가 달라고 그래 주는겨? 내가 달라 해 꼭 커피를 주는겨?
아, 드릴 거예요. 드릴 거예요. 드릴 거예요.
지금 화장하고 있는데요.
예?
네.
참, 난 맹랑한 사람이라 했잖아 그래. 응? 아니 커피를 타다니까 얼굴에도 뭘 바르고 있어. 그거 어떻게 생겨?
코를 열심히 풀어가지고.
아니 뭘 상을 끄끈 갖고 그래. 상 없어진데 왜 커피 한 잔 먹으려고.
아이씨, 커피 안 준다 그러니까지고는 또 상이라도 피하지.
아니 커피 커피만 갖고 오면 되는데.
앉아서 씨 형수가 왔다 갔다 하게 만들고 씨.
그러면 내가 일어서서 해요.
어우, 그럼
그럼 커피를 타요. 난 진짜인데.
비밀에 하냐?
잠깐만, 다음에 제가 지금 여기 지금 연신 코를 풀고 와가지고.
꼭 난 먹는데 그 코 부르는 얘기 자기가 난 먹는데 그래 안 벗어 잘못 가르쳐준 거요. 그래가 애초에 좀 별 들지 마라 그러니까 자꾸 그 편을 들고. 어? 봐 커피 타오라니까.
아버님이 뭔가 좀 얘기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커피, 커피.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봐 커피 타오라니까 이제 이리 앉았다 내가 잘못 보니까 거기 가잖아 이제.
커피, 오케이, 오케이.
이제 며느리가 타고 가잖아.
저 봐. 응? 그걸 내가 뭘 해서 가는 거지 형님은.
아유, 딱 가만히 있으면 다 와.
아유 참. 그 형님이 맨날 그래 가만히 있어갖고 냉주에 저래 한 거요. 뭐라 해야 된다잖아.
사과 가져가야지.
왜요?
지금 이거 보시면서 웃기겠다.
사과 가져가야지.
기가 안 막히네.
왜요?
아니 지금 어머님이 해준 거 지금 얘기 어머니.
왜요? 왜요?
<laughs> 아니 지금 어머님이
그리 여봐 여도 안 벗어 지금 잔머리를 지금 썬 거요.
이 머리는 저희 시어머니 잔머리세요. <laughs> 작은 아버님 먼저.
뭐요?
<laughs>
이 바형 이제 내 밥도 못 먹어. 왠지 알아?
아유,
맹랑해 저.
맹랑해.
여도 떴네.
어?
봐, 이래
뭐 이렇게 했구나 알아?
누굴 나한테 얘기하는 게 지금?
그럼. 아, 뜨면 어때?
아 눈에 보이는데 그러면 나한테 그걸
아니, 뜨면 어떠냐고. 개코도 모르면서 커피 마시지 뭘 어쩌라고.
그러면 밀을 주고 그래야지. 야 그거 들 뿌려줬는데 그거 지대로 좀 줘라 이렇게 해야지. 그 나무 뭐 개코당 아니야. 그렇게 가지 안 되는 겨.
뭘 가르치기는 그게 맞는 거지.
그럼 야 그러면
아니, 앉아서 쓰면 그냥 알아서 먹어. 개코도 모르면서.
어?
시어머니 거 그냥 툭 뽑아갖고 그냥 탁 줘. 그럼 뭐 어떻게 하는 거 아빠 막 툭 뽑아갖고 그냥 줘봐. 툭 뽑아갖고 그냥 줘봐.
어? 아, 개코도 모르면서 가만히 있어.
어?
애 너무 구박주지 말고.
그게 아니고 내가 완집에 형수 좀 편안하고 애를 교육 가르치는 거예요, 지대로.
아, 교육이 돼요, 유라 씨?
어? 교육 가르쳐.
아니요, 아니요, 안 돼요.
아, 안 된대잖아.
<laughs>
그러니까로 애초에 내가 애초에 잘 선택을 해갖고 잘 이렇게 해야
와.
잘 선택을 해야 돼.
되는데 그 편향만 계속 들어놓으니까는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애가.
아, 그러면 나 궁금해요.
어?
원래 며느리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며느리는 모르는 거 있으면 이게 이렇게 하는 거다. 그걸 딱 가르쳐주면 딱 보고 지켜봐야지. 지켜보고.
지켜봐봐.
지켜보고 딱 모르면 야 이게 아니다 이거 다시 해라 그래야지.
제가 만약에 작은 아버지 며느리였어요.
그러면 혼나지. 혼나지.
<laughs> 왜요? 왜요?
너 지금 맨날 이 머리 굴리고 있잖아.
아니,
맹랑하게 머리.
저는 머리를 굴리지 않는 건데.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잖아.
아유.
서울에 있는 사람들은 서울에 있는 사람들은 이게 복잡하고 사람이 너무 많잖아.
서울에?
그럼 잔머리를 쓰게 돼 있어. 내가 저 버스를 어떻게 탈까? 뭐 이런 식으로 잔머리를 어디로 가면 더 빠르겠다. 이런 잔머리를 많이 꺼내가. 그 잔머리를 많이 쓰는데 이 시골 사람들은 잔머리라는 게 없어. 그냥 꾸준히 내 가는 길로 그냥 통통으로 가. 근데 서울 사람들은 그게 아니야.
아니요, 편견이세요.
예?
아이고.
편견이세요, 편견이세요.
아니야.
그 사람 나름이요.
그게 서울에 가면 사람들 다 그래.
개코도 모르면서 가만히 좀 있어. 어? 아, 빨리 먹어.
아니 형수가 나한테 계속 버는 거네. 야, 그 뭘 보고 배웠어? 아, 진짜 저래.
여봐, 사과도 얼마나 이쁘게 깎냐, 요.
그죠? 사과를요, 이걸 이쁘게 깎는다고 봐요?
응. 그럼. <laughs>
내가 한번 쳐줘버려, 깎아버려. 이 사과.
깎아봐.
줘봐.
어.
칼 줘.
손 씻고 와봐.
아이, 손 다 씻은 거야.
안 씻잖아.
아, 다 씻었어.
안 씻었어요.
아, 그 내가 대충 씻어.
맞아.
내가 씻어. 아유, 내 야, 손도 씻고, 내 대충 씻어.
아, 그냥 앉아.
대충 씻거든.
대충 씻어. 뭘 깎아 저렇게 저 칼자국으로 퍽퍽 들어가고 저렇게 저래 해내 뒤에서 저게.
근데 저는 작은 아버님 저 좀 억울해요.
뭐 어떤 점에서 억울 얘기를 어떤 점에서 얘기를 해.
어.
아니, 저는 서울 사람이어도 머리를 쓰지 않거든요.
그 머리를 안 쓰면 그럼 바보야? 그럼 아야.
아니, 머리를 쓰면 쓴다고 뭐라고 하죠.
어?
어. 안 쓰면 안 쓴다고
막 안 쓰면 안 쓴다고.
내가 한 얘기는 적당한 관계에서 복판에서 써인다는 얘기야.
뭐라 하라고.
어?
어.
그걸 너무 많이 써도 안 되고. 그거 봐, 내가 뭘 했다고 또 그 사과하고 딴 데로 가잖아. 내가 말했잖아. 저 봐. 아까는 또 커피가 내가 먼저 돼.
진짜.
아휴, 한숨 쉬는 거 봐.
깎고 할게요.
봐, 나한테는 사과주도 않고 거기다가 그 자기가 또 그 뭐래.
막 던지면 안 되지.
이게 형수가 생각할 때 이게 되겠어? 이게 이 경우 이게 맞는 게 이게 그 자기 입으로 지켜내갖고 자기가 딱 먹고
이건 진짜 시켜서 한 거야.
예? 아니
아니 이거 원래 그냥
어떻게 했더라 자기 입으로 가다가 다시 먹어.
아니 이거는
이게 경우에 이게 되는 게 이게
아, 맛있네.
네 형수 생각은 그렇겠지.
아니 작은 아버님
그게 안 된다는 겨 순자가 아니라.
응, 엄청 맛있네.
어?
이거는 작은 아버님 반응을 보려고 제가 일부러 이렇게 했는데 보통은 이렇게 아니 보통은 눈치를 보거든요.
거봐, 그래 반응을 몰라 반응을 했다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그게 잔머리가 아니고 뭐요? 그렇게 잔머리예요.
아니
아, 제가 봤을 때 복수한 것 같은데요. 계속.
복수를 한 거 아니고 좀 가르치려니까 형수가 자꾸 가로막아갖고 내가 내가 가로막아갖고 사과는 또 내가 또 잠깐 내가 그거 보니까 이 사과가 아까 깎은 게 보이잖아. 우들우들 뭐 이게 다 통과리 나갖고 여봐 그저
아, 한번 보여주세요. 잘못 친 것 같은데요, 지금?
아 이거 잘 쳤어. 딱 내겠는데 사과는 딱 쥐고 이렇게 살살 나가다 이게 뭐 빨리 깎아도 필요 없어.
뭐 떨어지네.
이게 떨어진다는 것도 그게 아니에요. 이 사과는 우들우들 들어가지만 하면 돼.
아유.
이 사과는.
사과가 여기 오돌도돌 해가지고 여기 딱딱딱딱딱딱.
아니에요. 이 사과는 이게 다 사과가 팬팬하게 고르고 가야지. 그 앞에 뭐 칼집이 들어갔다 나왔다 어디 뭐 대중
아, 그렇게 두껍게 깎으면 어떡해요?
야, 너 그 사과 너무 두껍겠다.
그래 다 미는 편 드는데 여기서 이거 한번 이봐 사과가 딱 돌아왔대.
그거 두껍지?
이것도 작은 아버님 여기 드실 거예요?
아니 그거 봐 지금 말하는 거 봐 지금 이거는 할아버지하고 이제 밥 먹으려고 그래 막 들이대는 거예요 지금.
맘 먹어?
그래 지금 들이대는 거예요. 그게 되겠어 지금. 그래 내가 아까 우두두두
사과 여기 우들우들 해가지고 여기 다 껍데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돼. 칼집 다 짜고 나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요?
아 천천히 돼. 여봐 여 사과 이제 이리 썼잖아. 이 사과 이게 썩었어. 이 썩은 거는 이게 봐 이렇게 이 사과 이렇게 깎아리로 와 있는 거야. 봐 봤지 여봐.
아, 그럼 썩은 건 누가 먹어요?
어? 이 썩은 거는 옛날 지금은 썩은 걸 먹는 사람이 없는데
예.
네, 옛날에
옛날 같으면은 이거 미늘고 먹는 거지.
예.
왜?
아버님,
그냥 내가 대충 했는데
두꺼워.
잘 깎았어요?
이거 잘 깎았다.
에이, 잘 깎긴 뭘 잘 깎고 그래 그래.
자, 그렇지. 두껍게 깎는 게 어딨어.
깎고 어디 갔어?
개코도 못 깎으면서.
그래 여기서
어?
여기에서
내가 얘기하는데 며느리가 이래 되면 이제 앞으로 밥도 못 먹을 사람들이랄까요. 내가 얘기가 왜 이래 놓으면 이제 며느리가 이제 커지기 시작하면 감당 못해요.
터지기 시작.
내가 그래서 중단을 해줘야 되는데 중단해도 그래서 뭐 며느리한테 며느리가 좋다고 며느리 편만 자꾸 들은 거래.
아, 너무 웃기다.
그건 아니요. 그 임신은 좋아.
여기.
임신 좋은데 내 이제 살아가면서
아, 편이 어딨어.
돈이 없어.
터널이 이제 생긴다. 이거지. 터널이 생긴다.
어, 어.
아, 너무 웃기다.
터널이 생긴다.
작은 아버님의 말을 총정리해보면 여기 오셔가지고 이제 며느리의 군기를 나중에 어머님 편하라고 군기를 잡아주려고 하는데 자꾸 어머님이 그걸 방해하고 있고 <laughs> 방해하고 있고 지금 하는 걸 보니 며느리를 이렇게 이렇게 자꾸 커지게 만들 나중에 다 밥도 못 얻어 먹을 사람.
예. 아. 예. 예.
거기 맞네. 그거 설명을 잘하네.
<laughs>
그거 설명은 그거 맞는 거요.
그건 잔머리가 안 굴리는 거네.
그거는 어떻게 설명을 자기를 이제 그렇게 하는 걸 안 해. 근데 내가 얘가 이리니까는 이게 머리를 아주 잘 쓰는 애라니까 그러잖아.
이빨 게?
내가 머리를 번쩍 쓰는 애가 이러잖아.
아, 그거를 뭐라 그래요?
맹랑한 애라니까 내가 그러잖아. 그러니까 내가 처음부터 애가 맹랑하다고 내가 그러잖아.
아유.
자꾸 이렇게 얻어나니까는 얘가 이제는 터널 속에서 임하게 된 거예요. 이게 터널 속에서 임하게 되는 거예요.
터널 속에서?
이게 터널 속에서.
터널 속에서 이만해졌대.
야, 처음에 왔을 때는 우리 집이 컴컴해 보였지. 터널 속 같지.
어.
컴컴해 보였는데 이제는 터널 속에서 임해지니까는 이제 자기가 용이요.
응. 잠깐만, 잠깐만 해봐.
이제
드시고 계세요?
어. 어디 간대?
어디가?
저는 머리를 쓰지 않 잠시만요. 물 들어요.
물 들어가? 포도가 물 들어 이거 간포도네 이거.
아,
이거는 어머니 아버님 거 선물.
음. 아유, 고마워.
어, 잠깐만요. 잠깐만, 뭐 기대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뭐 둘을 다 줄 모양이고 나는 뭐 어떻게 없어.
아니야.
나도 옆에 그래도 끼어서라도 뭘 줘야 되는 게 아니야.
아니, 이건 작은 아버님 거.
어?
제가 설 연휴에 작은 아버님을 못 뵐 것 같아가지고 미리.
아, 그게 내 거였어.
이제 며칠 안 남잖아.
네.
아, 그러면 그 내가 말을 잘못했네.
아,
고맙네, 고맙네. 이건 뭐 고급스러워 보이네 이거.
와,
제가 설 연휴에 혹시 작은 아버님을 못 뵐지도 모르니까 미리 선물로. 설 선물이에요, 설 선물.
아, 서울 선물이 이게.
네.
예.
아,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뭐 여기 그럼 뭐 금덩이를 안 들었겠네.
<laughs> 그 이영애 아세요? 배우 이영애
아, 이영애 알지?
예쁘네.
그 선정하시는 이영애 님이 모델이에요. 그래서 고급스러운 피.
아, 그 양반의 얼굴도 이쁘장하지. 곱상하고. 이쁘장하지.
이쁘장하지.
아, 잘 어울리잖아요.
아, 그렇지. 그 양반. 아, 그럼 그 양반 그 얼굴처럼 그렇게 고급스럽게 만들었겠네.
고급스럽죠?
이거. 근데.
아, 이게 그 한의사가 처방해주는 의료용 한약이래요, 이게.
아, 이게 한약이요?
네.
예.
이거 건강해지겠네, 이거.
네.
응?
작은 아버님 많이 섭취하시고 건강해지시라고.
아, 그러면 먹어보고 좋아지면 더 갖고 와.
네.
내가,
작은 아버님 설은 1년에 한 번밖에 없으니까.
그러면 한 설을 한 100개 만들지 뭐 우리끼리.
우리끼리.
근데 이 보자기가 너무 예쁘잖아요?
어, 이거 보자기 이쁘네.
이거 한번 뜯어보세요, 아버님.
아, 고급스럽다, 야.
어?
삼촌도 불러.
오.
응.
아이고야.
<laughs> 와.
고급스러운데요?
오, 고급스럽네.
그런데 이거 뭐
삼촌도 풀러.
그거 아세요? 공진당?
공진당 알지?
어우, 오.
오.
오, 오,
공진당 알지? 그거 다 고급스러운 건데 공진당 알지 그거?
이거 그거야.
오.
오, 그거.
야, 공진당
공진당만.
아, 오, 그렇네.
여인네.
맞네.
응, 응.
아우, 집이 잘 지켰네.
어우. <laughs> 어떤 집이요?
아, 이 집이 아주 아주 다 탁글던 집이 아주 멋있네.
잠깐만요. 며느리 어때요?
며느리 뭐 그런 대로 괜찮지 뭐. 그런 대로.
잠깐만요.
응?
어이구.
오, 오.
우와, 좋다.
아유, 아주 좋은데.
어,
이렇게
아, 좋아, 좋아.
이거 땡겨.
우와,
아, 잘 지났네.
아, 이거 또
잘 지났대요.
응,
아, 그래 아주 그 지대로 잘 해놨네. 뭘 지대로 쌌네.
우와,
아유,
오.
고급스러워.
더 오래 건강하게.
더 오래 건강.
더 건강하게.
오.
응.
하나 드셔보세요.
아, 이거 뭐
아버님도.
삼촌도 하나 먹어봐야지.
작은 아버님도.
응.
오.
우와, 금덩어리네.
건강해지겠다.
맞아, 금덩어리가 있죠?
이만하다.
아유, 이건 무슨
어우,
아, 그 뻑 끼고 먹는 거 아니에요?
아, 그냥 먹는 게.
아니, 원래 그냥 먹는 거예요.
아, 그래요?
응, 그냥.
아, 이거 뭘 금색깔을 입혔네.
오.
금 드리는 거예요, 작은 아버님.
아, 금이요?
우와, 금이네.
나 옛날에 이렇게 생긴 걸 청심환은 먹어봤어. 청심환. 근데 이건 처음인데 이거 건강해지겠어.
뭔가
어.
아유,
저기 각도 이쁘네.
건강하네.
어?
아, 진짜 예쁘다.
각도 이쁘네.
먹을만해.
<laughs> 먹을만해.
먹을만해.
오.
아.
내 느낌. 아, 근데 내 걸 왜 자꾸 먹어요?
나 여기 거 먹었어.
아, 그래요? 그러면 내가 먹으면 되지.
어.
버럭했어.
아, 며느님이 아까는 되게 약간 좀 그랬다고 했잖아요.
저 맹랑아.
어때요? 지금 이거 받고.
아, 지금은 좋지. 지금은 그게 왜냐면 너 보니까 이런 것도 갖다 주는데 얼마나 좋아.
먹을 때는 좋대.
그 자주 좀 갖고 와.
<laughs> 자주 좀 갖고.
너도 하나 더 채워.
아,
자주 좀 갖고 와.
응. 아유, 가운데 거 먹어야지 이것도.
아, 그걸 왜 내 걸 그거 먹냐고요. 아, 며느리가 나 줬는데 그걸 어? 그 남의 걸 그걸 그 막 먹으면 되지 그게.
타격감이 없어요.
아니, 한 개밖에 안 먹어.
아니, 나는 그 돈 주고 살 줄도 모르는 걸 그걸 먹으면 어떻게.
아, 내가 먹고 사줄게.
아, 그건 아니지. 나 단막에 받은 데 가고 다음에 사갖고 먹고 나 좀 줘요. 그러면 그래야지.
아, 아니 같이 건강하자.
어때? 아, 건강한 거 지금 형것 먹으면 되지. 왜 형 거 먹으면 되지. 왜 같이 건강해. 왜 내 걸 자꾸 뺏어 먹어.
내 거도 모르면서 씨 건강은 무슨 저기 매일 씨.
아, 아니
야, 가져가 씨.
아,
아유, 어.
몰라도 그렇지.
근데 제가 봤을 때 아까는 계속 며느님 계속 뭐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아, 이걸 주니까 좋다고 그래. 지금 어떡해. 이거, 이거 주니까로.
응.
이 환이, 공진당 환이 한의사가 직접 처방해주는 의료용 한약이에요.
오, 좋네.
그래가지고 맛이 약간 괜찮죠.
똑도 안 내면 너는 역시.
갑자기
너는 역시 똑도 안 내면. 어?
이게 너무 태세 전환이 너무
응.
역시 넌 똑도 안 내면.
아,
야, 혹시 줄 때하고 저거 할 때하고 틀려.
네? 네.
저번에 제가 너무 웃겼던 게 계속 며느리한테 뭐라고 하다가
냉랑하다가 저 봉투 드렸더니.
응.
며느님이 요 봉투를 주니까 <laughs> 자주 봐요.
봉투를 줬더니.
맞아.
아,
네, 대박 저거가 나와?
예,
응.
이거 거기다
내가 네가 이걸 줬잖아 나를.
네.
예.
나도 네 줄 게 있어.
어?
아, 저요?
따라와봐.
아, 원래 계획되어 제가 이거 드릴 줄 알고요.
아니야, 네가 또 올 때 뭘 분명히 나한테 뭘 줄 거라고 생각을 했어. 줄 거라고 생각하고 내가 분명히 나는 네한테 큰 걸 받으면 나는 좀 안 그래도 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왔어.
어,
와.
어떤 건데요?
응.
가볼게요.
뒤로 싣고 갈 수는 없고 좋은 걸 받았으니까 너.
어.
오.
가보자.
잠바, 잠바.
이걸 내가 훔쳐 들고 갈 수도 없잖아.
아!
그런 빨리 와가지고 좀 들고 가야지. 나와요. 나와갖고 좀 들어야지. 그래도 내가 그거 들고 올 수 없잖아요. 그거 무거운데.
원래 일을 잘 안 하나요?
누가요?
아버님이요?
아, 저 형님이 일을 좀 느린 편이에요. 느린 편. 일을 하긴 안 돼. 좀 느린 편이에요. 느린 편. 근데 할 때는 그냥 막 해요. 그냥 안 따고 막. 그냥.
뭐가 무거워?
뭐 묻죠 그러면.
그럼 니 아까 가져가?
아, 아까 갖고 오면 뭘 집에서 다 갖고 오게 그건 아니죠.
왜 많이 안 주세요? 많이 주시지.
아, 그것도 많이 주려고 그랬는데 진짜 그랬으면 했는데 내가 주려고 그랬는데 몸이 안 좋아갖고 놔두다 보니까 이 사람 저 사람 다 갖고 왔어.
<laughs> 많이 줄라.
그러다 보니까 저것도 내가 숨겨놨던 거요. 숨겨놨던 거, 숨겨놨던 거. 그러니까 빨리 와.
아유, 씨발, 뭐, 개코나 뭐 알아. 매일 씨발, 흰소리만 뻥뻥 치고 지랄이야. 아유. <laughs>
박스에도 좀
뭐 박스에다 넣어가지고 가려고.
저 갖다가
21마리 가지고.
잠깐만요.
너만 좀 많아.
이게 원래 동생이 좀 무거운 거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순자.
아니 내가 이끄지 와갖고 주는 거야. 내가 우유만 걸 들은 거예요. 이 우유만 게 이게 더 우유만 거요.
아유, 고구마 머리만 한 거지.
저 고구마 많은데, 저 고구마 한 박스 있는데.
고구마가 한 박스 있다고.
네.
그러면 그 고구마를 말이야 개이 갖고 왔잖아. 놔둘 것 같다가
애가 갖고 왔잖아.
아유.
개이 갖고 왔어. 그 뭐 어?
고구마 맛있겠다.
맛있죠. 그 고구마가 이게 다마가 다 굵더라고 이렇게.
와,
담아.
다마가 다 이렇게 굵고 고구마가 또 좋아 이게.
삼촌, 저걸 받고 이걸 준다고?
꼭 그걸 말이야. 뭐 나한테 꼭 뭐 벌어보겠다는 얘기야 그걸.
응.
그 경우 안 맞는
아니,
<laughs> 벌어보겠다는 얘기.
일을 그래서 벌어보겠다는.
아니, 그게 아니라, 씨, 그래도.
내가 그래도 생각해갖고 제천 저 청주에서 이까지 이걸 싣고 왔는데 그래도 성의가 그
아, 더러.
아, 이게 아까 며느님한테 뭐 받고 이걸 주시는 거 아니에요?
당연하지.
그런 것 같아.
당연하지.
당연한데 내가 요걸 넣어놔뒀다가
예.
이건 뭐요?
안 꺼내려다가 저걸 죽일래 내난 거요.
안 꺼내려고 하다가.
안 꺼내려다가 죽일래 그거 꺼낸 거예요.
그 계란이.
근데 이거를 지금 이 집에 있는 거랑 이걸 합쳐서 먹으려면은 몇 달 동안 고구마만 먹어야겠네.
참, 이니까 맹랑한 사람이야, 이 사람이. 이 맹랑한 사람이 참, 머리를 보통 머리가 아니야 이게 맹랑. 아니 밑달 두고 먹는 이거는 1년 내내라도 상관은 없어.
네.
상관없는데 나는 그래도 좋으라고 질이 좋은 걸 골라서만 이렇게 갖고 왔는데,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알아서
어?
맞아.
자꾸 만지지 마. 살살 나 썩어.
내 까인데 뭐 이제 내 까인데 이제 내 까인데.
그건 뭐예요?
알았어. 이건 뭐요?
이거는 닭인데 요거는 그냥 일반 닭 이런 닭하고 틀려 종류가.
어, 어. 뭐요?
이 잘 봐.
어. 아니, 계란이 굽다.
아이 굵은 게 좋은 게
계란인데요?
어.
아니야. 이거는
어우.
병아리를 지금 깐 게 한 40마리 까놨어 지금.
어.
까놨는데 닭이 직접 품어. 직접 품어가 지가 직접 까.
어. 이건 날 주는 거야?
뭐. 아 욕하고 이런 사람을 내가 왜 줘? 이거 먹고 이거 더 하면 큰일 나다고.
아니, 그건 누구 줄
욕하고 이런 사람을.
아니 이걸 먹으면 욕을 더 하는데 닭이 꼬끄닥꼬끄닥 계속 우는데 이거 똑같은 건데.
거요?
아, 그러면 이거 며느님 갖고 가는 거예요? 며느님 주는 거예요?
그렇지. 나는 날 저 큼직한 걸 줬는데, 큼직한 걸 줬는데 그거 줘야지.
내가 준 거잖아.
누가 줘? 형수가 줬다고?
그럼, 그러니까 내가 뭐.
형수는 아까 내 걸 그냥 뺏어 먹던데 내가 보니까.
아, 채워 넣어줬어.
예. 그거 내 얘기 안 했으면 빈 껍데기만 들고 뺐네.
채워 넣어줬다고.
내가 다 먹어.
아, 너무.
감사합니다, 작은 아버님. 저
거 놔둬. 거 놔둬.
그래요. 그거 못 들어.
고구마. 아, 저 들어요.
아이, 거 놔둬.
힘이 세서.
예, 그게 아니요. 그런 거 잘못 들면 아주 다 자라질 않아갖고.
아직 다 잘.
다 자라질 않았고 뼈가 이렇게 니라 않는단 말이야. 그럼 크지 않아. 알아. 이게 어느 정도 나이가 50 한 5이 돼야만 다 자란 거요.
다 큰 거예요.
인간은. 그지 않으면 자라지 않아갖고 그대로서 이게 들잖아.
인간은.
그럼 그대로 딱 있는 거요. 이게 자라지를 못해. 그 아주 그 들면 안 돼. 응? 나 이제 가야 되는데.
가야 돼?
야.
아, 왜 이렇게 일찍 가세요?
아 일찍 가야 돼. 그 해 떨어지기 전에 가야 돼. 걸랑 거기를 거리가 멀잖아.
뭐 해 떨어져.
그래. 응?
예?
땅콩 주려고.
땅콩이요?
예.
어.
아 그런 거 안 챙겨줘도 되는데.
<laughs> 뭐라고요?
그런 거 안 챙겨줘도 돼요. 어차피 오늘 큰 덩어리 받았으니까 뭐 그런 거 안 챙겨줘도 돼.
안 가져가?
아니 그 뭘 준다고 하고 가야죠. 근데 어째 그렇게 해서 그렇게 딱 잘라서 얘기하면 어떻게 해요 그거. 아
어.
작은 아버님 이거 제가 깐 거예요, 다.
누가?
제가요. 땅콩 제가 다 깐 거예요, 진짜로.
그 밥 먹고 할 일이 없었으니까 그렇게.
어?
응?
지금 저거 받았는데도 약간 공격이네요.
아니 그건 이제 뇌물 다 떨어졌지.
네.
뇌물 다 떨어졌지.
삼촌 이제 청국장.
뭐. 아 청국장 좋죠. 근데 청국장 이거 형이 먹어야 되는데.
아이, 더 많아.
어? 저 형이 먹어야 되는데.
많아.
약간 형 생각을 많이 하시네요.
어?
형 생각을 많이 하세요.
아니 그래도 이게 형이 건강해야지. 그래도 내가 자주 내려오고 이러지. 그 건강하지 않으면 뭐 형수 없이 있으면 내가 오겠어요, 뭐 오지.
이거 고구마
어, 순대.
근데 가져와.
아 순대를 보통 어떻게 먹으라고?
어제 내가 가져와.
볶아서.
어?
그 쪄서 먹으면 돼.
떠가지고 그냥 먹으면 돼.
어. 어머니 여기 땅콩 있는데 이거 또요?
이거 심으라고. 이거.
아, 이건 빨간 땅콩 조금 주잖아.
아, 너무
빨간 거 이거 심어.
아주 욕심은 많아갖고 야가 아주 이제는 주는 거 줬어도 욕심 많아갖고 하네.
많은데. 아니 그게
어?
얘랑 똑같아.
아니 안 줄 거지. 그게 네 재산 아닌데 안 줄 거지. 네 재산 아닌데 네가 그 욕심을 내면 안 되는 거지. 그거 같아가. 어?
안 되는 거지.
아, 유라 씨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네, 아니 여기 땅콩 이만큼 있는데 이거 다른 땅콩이에요?
한 번만 더 줘.
아니 그거 주는 거야 형이니까는 나를 주는데 네가 이제는 왜 욕심을 누가?
야, 내가 주는 거거든. 지금 내가 지금 담고 있잖아.
아니 형이 없으면 뭐 형수가 있겠어. 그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계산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지금.
계산 없는 소리.
이제 얼른 들고 가.
아니 이것만 두고 하면 어떻게 아낄 거를 그러면 형수가 먹으려고 그러는 게 그 큰 걸 갖고 와야지. 그래 그러면 안 되지. 그 큰 걸 갖고 와야지. 내가 그 형수가 먹으려고 그러는 거만.
그건 지가 챙겨야지.
어?
날 보고 챙기라는 거 어떡하지?
아니 내가 그거 어떻게 갖고 간다고 내가 할 수도 없고 그거 갖고 와야지.
어?
그거 어떻게 하는 게 참.
아, 이것만 챙겨서요?
아니 이걸 그 좋은 거는 놔두고 그래서 이걸 날 갖고 가라 그러니. 아 참. 민우는 빨리 갖고 와. 그거 갖고 와. 그거 챙겨야지. 그거.
아, 그건 내 두지 그랬니, 내 먹게.
아니 나는 그게 동점인데. 그게 동점인데 내 동점은.
동점인데. 이게 약간 설날에 부모님들께 선물로 드리기에 너무 좋더라고요.
아 좋지.
그래서 제가 혹시 못 뵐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네.
이걸로 준비했어.
아 미리.
네.
그러니까 미리 먹고 그때가 이제 건강해졌잖아요.
네, 그럼 또 봬요.
건강해졌잖아. 그러면 그걸 또 먹어야 되니까 너. 건강히 내가 이제 또 먹어야 되니까 너. 그래 또 가야지.
아, 장아버님 정기 배송으로.
예.
어.
이제 갈 땐 또 내가 들고 가야 되네. 아, 이거.
아, 그럼. 어, 자기야, 들어줘.
내가
아이 내가 들고 가죠.
응.
이거.
용돈이에요.
아니 그걸 뭐 하려고? 그거 아니야.
이거 용돈이에요.
아니 그거 아니야. 그 돈을 난.
야, 이거 받아.
이번에는 봉투가 좀 번거로워요.
받아.
아, 봐도.
받아.
아니
아까 거는 명절 거고, 이거는 저거고.
이건
어,
용돈이에요, 용돈.
이거 용돈이야?
용돈이고. 어.
네, 봉투 가져.
근데 뭐 좀 두꺼워 보이네.
어.
<laughs>
두꺼.
예.
아 이게 돈이 너무 많다야. 이게 아니다. 야 이게 니들.
형수 좀 줘.
야 얘.
봉투가 뭐 형수 좀 주래요.
아 이게 너무 많어.
어, 형수 좀 줘, 10,000원.
아니 형수가 왜 나는 조카민한테 나는 이걸 받은 건데 용돈 쓰라고 했는데 뭘 자꾸 대답 샘내지 마라.
어? 어, 만.
아니 많이 많이 넣었어 너무 많이. 아 근데 이게 좀 부담 좀 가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날 좀 줘.
이게 너무.
아니요, 작은 아버님은 제가 1년에 몇 번 못 빼기 때문에 용돈입니다.
이래 자주 보자 우리.
가서 이제 또 <laughs> 싫어요. 싫어요.
우리 자주 보자. 얘는 나 이 자꾸 오니까 우리 자주 보자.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뭐 고맙다.
명랑이죠. 네.
고맙고 이 봉투 자주 줬으면 좋겠어. 자주 어? 우리 자주 만나자.
아,
이제 안 가?
이거 안 가 아주. 이 봉투 죽을 때 자꾸
자,
빨리 가.
오는데 봉투
아, 그 뭐지? 며느님 어때요? 지금 우리 집 저희 아니
잘 들어왔지? 잘 들어왔어. 이 봉투 이렇게 탁탁 내밀는데 이 정도면 됐어. 야, 너 잘 들어왔어. 내가
아,
야, 죽겠다. 따뜻하게 입고 댕겨 이제. 따뜻하게 입고 댕겨. 이 봉투 만들려면 따뜻하게 따시게 있어야지. 어떻게? 네가 자꾸 몸이 단단해져야 이 봉투를 자꾸 갖고 올 거 아니야.
아우.
그러니까 따뜻하게 있으라는 얘기요, 내 얘기야. 나는 간섭스러운 게 아니요. 그러니까 따뜻하게 하고 봄 잘 나고 건강하고 그래야지 봉투 자꾸 갖고 올 거 아니야.
건강하고 그래래.
근데 이 봉투 주고 미련 생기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미련 생길까 봐 내가 걱정되네.